안녕하십니까. 저기 모차르트 필드스텝 랑피싱 김경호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이제 갈치 낚시 처음 입문하시는 조사님들 뭐 이제 주의주의 여쭙거나 물어보시고 하셔가지고 뭘 뭘 준비해야 돼 가는지 모르시고 막 이제 전화 오신 분들도 많고 이제 이러신 분들도 되게 많아요. 이제 뭐 사람들마다 다 성격도 틀리고 특색도 틀리듯이 뭐 이렇게 막 이런 거 가져가야 된다 하시는데, 뭐 이제 저희가 일단 낚싯대는 뭐 어차피 낚싯대하고 전동릴하고 쿨러 같은 경우는 선사에서 이제 그 25,000원 정도에서 30,000원 정도 요 정도에 임대하시면 돼요. 뭐 이제 무상으로 빌려드린 데는 거즘 없다 보니까 한 임대 비용이 아이스박스까지 하시면은 한 25,000원, 30,000원 정도 그 정도 예상하시면 될 거예요. 그러면 이제 로드하고 릴은 이제 다 준비했다 치시고, 이제 나머지 우리 갈치 낚시를 하는데 소품이 필요해요. 이제 뭐 채비들이 기본 채비가 있어야 낚시를 하는 거니까, 일단은 제가 이 시간에는 기본 소품하고 우리가 갈치 낚시 하실 때 가지고 있어야 될 기본 소품하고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이제 다른 이제 부수적인 그 미끼 칼, 그 다음에 이런 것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, 우리가 채비를 하실 때 제일 먼저 아랫부분에 달린 것부터 순서대로 제가 한번 이 채비나 소품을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처음에 맨 아래 달리는 게, 자, 우리 추입니다. 추. 이 추도 안 사셔도 돼요. 선사에 가면 이제 우리 쇠추가 있는데, 선사에 가시면 이제 조금 낚시 오래 다니시는 분들은 본인 추를 가지고 다니시는데, 선사에 가시면 추도 무상 지급을 해드립니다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, 자, 기둥줄입니다. 기둥줄. 자, 기둥줄도 처음에 가시거나 한두 번 가시고 뭐 취미로 가실 거면은 선사 거 쓰시면 돼요. 선사 거 쓰시면 되니까 이게 선사도 기둥줄은 무상으로 지급해 드립니다. 자, 세 번째, 자, 기둥줄이 있으면 가지줄이 있어야 되겠죠. 바늘을 보통 이제 본인이 뭐 조금 경력이 되신 분들은 본인이 다 묶어서 가시니까, 자, 선사 가면 출조정화나 뭐 출조버스나 이런 데서 다 바늘 판매합니다. 근데 기둥줄은 이제 선사에 그 배에 비치되어 있으니까 쓰신다 쳐도, 바늘 같은 경우는 이제 꼬이는 경우도 있고 옆 사람으로 꼬인 경우도 있고 뭐 고등어나 삼치가 와서 꼬이는 경우도 있고 하니까 한 두 벌에서 세 벌 정도, 30개, 10개 들어 있습니다. 30개 정도 챙겨 가시면은 무난하게 낚시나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그 다음에 집어등입니다. 자, 집어등은 이제 뭐 다 이제 한 돈만 원 돈 합니다. 집어등 같은 경우는 혹시나 원줄에서 잘려서 나갈 수가 있으니까 집어등도 한 2개 가져가시고, 그 안에 1.5V 건전지도 2개 스페어로 가지고 다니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그 집어등 위에가 걸리는 게 이제 요즘 많이 씁니다. 이제 그 줄잡이라 해서 이제 그 집어등 위에가 빛이 나기 때문에 갈치가 합사줄을 쳐버려요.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그 이걸 가지고 다니는데, 선사 임대용 한 3m 짜리는 짧아 가지고 그좀 이제 이걸 안 쓰세요. 대개 그냥 경심줄 바로 연결돼 있으니까 경심줄로 연결돼 갖고 쓰시면 되고, 뭐 보통 이제 한 4m, 5m 쓰시면 이 줄잡이를 쓰시게 되시면 우리가 채비를 정렬할 때도 무게 때문에 초리대가 휘어지니까 뭐 바람에 날려서 합사가 가이드에 감기는 일도 드물고, 이제 갈치가 이제 와서 원줄을 자르는 일도 드물고 그럽니다. 그래서 옆 사람하고 걸려서 바늘이 합사줄을 건드려도 잘리거든요. 그것도 좀 많이 방지해주고, 이제 이렇게 채비가 들어갑니다. 채비가 들어가고 이제 낚시하면서 그 다음에 기본 준비물이 우리가 이제 채비를 교체하고 잘라야 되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쪼까이가 제일 좋습니다. 쪼까이가 한 뭐 500원 이 정도 하니까 쪼까이 챙겨 가시면 뭐 가위 불편하게 장갑을 끼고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잡기가 좀 불편해요. 쪼까이가 제일 좋아요. 쪼까이 한두 개 챙겨 가시면 되고요. <clears throat> 다음은 <clears throat> 저희가 갈치 낚시는 저희가 생물이랑 꽁치미끼, 생미끼를 많이 만지기 때문에 그냥 맨손으로 하시면 나중에 그 집에 가셔도 한 며칠 동안, 한 이틀 동안도 냄새도 비린내가 안 빠져요. 그래서 이제 저희가 기본 장갑을 끼기 전에 일반 이제 조금 그 마트에서 파는 그 음식 할 때 쓰는 비닐 장갑, 그걸 많이 착용하세요. 그걸 챙겨 오시든지, 아니면 이제 우리가 이렇게 된 이게 이제 라텍스가 아니고 니텍스, 저기 뭐냐, 니트릴 장갑이라 그러는데, 이제 저희가 라텍스는 기름기가 많이 묻으면 녹아요. 그래서 니트릴 장갑을 많이 씁니다. 이게 저희가 인터넷 검색해 보시면 뭐 자동차 세차, 요리용 그렇게 된 걸로 나온 거 있어요. 이렇게 조금 두꺼운 거 사시면 좋아요. 조금 두꺼운 거 사시면 이제 좀 아무래도 장기간 동안 버티니까 이게 있어야 손에 비린내가 안 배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이걸 사시되 이제 두 번째 준비물이 면장갑은 저 같은 경우는 한 두 타래 정도 갖고 다니는데, 그냥 한 타래 정도 갖고 다니시면 그냥 무난히 이 장갑 위에다가 이렇게 자, 쓰시면 되니까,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되니까 한 넉넉하게는 한 타래 갖고 다니시면 되고, 이제 뭐 본인이 좀 더 성격이 깔끔하시고 그렇게 생각하시면은 한 두 타래 정도 가지고 다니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은 이제 기본 소품은 다 준비물 할 건 끝났습니다. 자, 그러면 거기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저희가 깔치 낚시는 미끼를 썰어야 되기 때문에 칼이 제일 중요합니다. 칼이. 일단 칼도 잘 들어야 되는 것은 첫 번째지만 이제 칼도 선택 요령이 있습니다. 이게 우리가 처음에 이제 여기서부터 조금 칼을 선택할 때는 요즘 뭐 분위기가 좀 안 좋아서 영상으로 칼 나가는 것도 좀 그렇긴 한데, 뭐 이제 좀 너그럽게 뭐 이해를 뭐 시켜드리려고 제가 영상을 찍은 거니까 뭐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첫 번째 하면 이 과도를 갖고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. 자, 이 과도는 이 도마에 닿는 면적도 있고 이 미끼 썰기에도 안 좋아요. 그래서 과도는 피해 주시고, 두 번째 이렇게 또 짧은 칼, 이런 칼도 좀 피해 주시고, 자, 세 번째 이 창칼이라 그럽니다. 우리가 일반 낚시방에서 파는 뭐 5,000원, 만원짜리 회칼인데, 얘는 회칼하고 똑같이 이렇게 보시면 이 칼날이 이렇게 한쪽은 직각이고 한쪽은 빗각으로 해서 이렇게 한쪽 면만 돼 있는 거예요. 이게 미끼를 썰게 되면은, 어미끼를 썰게 되면은 잘못하시면 이 방향으로 날이 위로 치고 올라가서 손가락이 다쳐요. 제가 낚시 한 15년 다니면서 이 손가락 이 잘려갖고 날리시는 분 많이 봤어요. 배에서. 이렇게 이 칼도 좀 피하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세 번째, 네 번째, 자, 요 사냥용 칼, 이것도 아무 이런 것도 필요 없어요. 그게 사냥가 할 것도 아니에요. 미끼만 썰면 되니까 이 사냥칼도 피해 주시는 게 좋고, 그 다음에 또 다섯 번째로 많이 갖고 오시는 분들이 이 사시미칼을 또 많이 가지고 오세요. 사시미칼을. 이거는 회 뜰 때나 필요한 거지, 이 깔치 낚시 하실 때는 이런 칼 쓰시면 안 돼요. 자, 위험하고. 제일 이제 쓰기, 저희가 깔치 낚시할 때 제일 미끼 중에 제일 쓰기 좋으신 칼이 이제 우리가 제일 근데 마칼이라 그럽니다. 이게 대장간 칼, 마칼. 이 칼도 있고 이제 저기 대전칼도 있어요. 이 칼은 무쇠칼은 잘 들긴 잘 들어요. 잘 들긴 잘 드는데 단점이 뭐냐면 갔다 와서 닦아주신 아니면은 바다에서도 금방 녹이 나요. 금방 녹이 나니까 관리가 좀 불편해요. 그러니까 우리가 스텐으로 된 보시면 뭐 인터넷 검색해 보시면 대전칼이라고 있어요. 스텐으로 된 얇은 칼, 그거 날 세워서 가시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괜찮은 칼이 이제 저희가 이제 식칼 있죠. 이거 식칼.
식칼입니다. 식칼도 너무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은 조금 길이가 한 뼘 정도 되는 칼들이 좋아요. 그래서 갈치 미끼를 쓰실 때 한 방에 쓸 수가 있으니까. 그리고 이제 제일 또 이렇게 잘못 배워, 이제 제일 또 많이 갖고 다니신 분들이 이 카타칼을 많이 가지고 다닙니다. 자, 이 커터칼. 이 커터칼은 용이할 때는 있어요. 저희가 갈치 생미끼 포 뜰 때는 이게 좀 용이해요. 왜냐하면 칼날 자체가 워낙 잘 세워져 있기 때문에 포도 잘 썰어가는데, 단 이 카타칼로 쓰실 때는 웬만하면 얼어있는 꽁치 미끼는 안 쓰시는 게 좋아요. 이 칼날이 각도가 좁게져서 잘 올라탑니다. 이것도 쓰시다가 제가 손 이렇게 탁 불러지면서 손 날려먹는 분도, 손 잘려가지고 병원 가시는 분도 많이 봤어요. 낚시도 못 하시고 막 그러신 분도 많이 봐서, 얘는 부득이하게 필요하시면은 본인이 뭐 칼을 날을 세우지 못하고 이러신 분들은 부득이하게 가져가시는데, 이거는 갈치 포 뜰 때만 쓰시면 돼요. 카타칼은. 저희가 이제 마지막으로 제일 많이 이제 저희가 이제 조금 오래 쓴 게 저희가 이 정육도라 그럽니다. 발골도. 이게 이제 스텐이지만은 이 날 경도도 어느 정도 좋아가지고 이제 우리가 정육에서 뼈를 발라내는 칼이고 정육을 써는 칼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칼이 스텐이 좋아요. 날도 잘 서 있고 스텐이다 보니까 갔다 와서 뭐 깜빡 잊으시더라도 녹이 안 나니까 관리하기가 좋아요. 하지만은 이 칼날들 자체가 아무리 스텐이라도 이게 갔다 와서 방치를 해 두시면 그 칼 끝에 이제 녹이 슬게 돼 있어요. 녹이 슬면은 저희가 미세하게 봤을 때는 이 톱잎처럼 이렇게 날이 나가게 돼요. 항상 칼은 갔다 오시면은 칼도 잘 닦아 주시고 민물에 한번 헹궈 주시면 칼도 오래 쓰게 돼요. 그러니까 오늘까지는 또 이제 이렇게 하시는데, 우리가 가시다가 이제 칼이 너무 안 들어요. 안 들어가실 때 부수적으로 이 사포를 가지고 다니시면 돼요. 사포를 이제 우리가 숫돌처럼 하지는 못하지만 이런 식으로 접어서 배 평평한 부분에 놓고 칼이 하다가 안 들면은 한 번씩 이렇게 밀어주면서 날을 세워서 쓰시면 돼요. 자, 그러면은 깔치 낚시는 어느 정도 무난하게 처음 가셔도 뭐 불편함 없이 깔치 낚시는 편히 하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. 자, 또 이번 시간에는 또 이제 설명을 해드렸고, 아무튼 뭐 좀 날씨가 이번 주도 계속 안 좋습니다. 자, 다음 주나 되면 갈치가 아마 이제 또 본격적으로 또 선사들이 이제 나가고 될 것 같은데, 저희가 다음 주는 이제 현장에서 지금 날씨가 안 좋으니까 저도 이제 육지에 있다 보니까 현장으로 나가면 그때 이제 현장 한번 영상도 한번 찍어보고 그런 식으로 한번 해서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